아 이거 저 알섭 노시하고.
알섭은 자러 가고 씨발 이 새끼는 뭐 노래 듣는다고 뭐야?
아 진심이야 나는. 진심이야. 진심 펀치로 하고 있어.
인증 가능해?
아 그러네. 씨발 1등들이네.
이래서
씨발 배가 고파야지 열심히 한다니까? 배부른 새끼들한테 이거 주면 뭐해?
생각 못하고 있긴 했네. 1등이구나.
진심 펀치를 하고 있다고. 진심 펀치를 하고 있다고 나.
저는 시너지 다 있습니다.
아, 이거 빼 그냥 이거 계단에 죽일 수 있는 거 아니면. 계단 저거 그냥 올려도 돼. 나 각성기 쓰니까.
아유 진짜 1등 더럽게 힘드네.
13분 00초가 진짜.
케어 안 해?
미리네 가능?
아, 돈 좆됐는데? 와, 씨발.
버블이 안 찰 것 같은데.
언제 되는지만 말해줘. 언제 되는지.
아 3번 가는 3번 가는.
채워야 돼.
채웠어. 채웠어.
바다 암수?
바다 암수. 케어할 거야.
미리네 가능?
케어 안 돼. 몸에
아 맞았어.
이거 좀 먹어줄래? 케어 안 해. 성밤 써줄게. 케어 안 해. 곧 3부 올린다. 곧 3번. 나오면 3번.
좋아.
빼게 움직.
1파티 성부 좀.
앞에 조심.
바다 암수?
나온다 친구.
바다 암수?
찐무거든. 제발 안 나오게.
바도 못 먹어. 바도 못 먹어.
돌진 조심.
바도 못 먹어?
돌진.
일단 다 받긴 했거든.
나 다
빨강 바드야. 살살 올려볼게. 살살 올려볼게.
파랑 아래로, 파랑 아래로.
나 파랑 아래로 가고 있어. 아래로.
됐어 됐어.
저기 들어간 내려가.
어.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바드 성부 한 번만.
어 썼어.
어.
어 나 진짜
잠겼다.
밀렸어.
나도 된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뭐야. 중간으로 가는 줄.
토르 암수?
네.
3번 가는?
내리 가건.
7년 찼다.
나오면 바다 암수.
바드 암수 확인.
위에서 가자.
위에서 가자 위에서.
확인.
3번 가는?
한번 올릴게. 감았어? 감았어.
서로.
감을 거 없어.
이발 새끼 진짜. 다 피어.
미리는 안 돼?
그냥 움직이긴 해.
안 돼?
케어 안 해 우리도.
어.
팔아. 감아줄게.
안 돼.
잠겼어, 잠겼어.
잠겼어요.
잠긴 했어.
진이야.
해보자. 한번 되나?
토르 암수?
이거 한시 좀 열어줄래?
어, 열어줘.
한번 해. 올려.
너하고 먹으면 되지?
어, 가능.
한 번 가능해 우리도.
암수 누구?
미안.
암수 내가?
아마
점마 맞아. 점마 털었어.
써줄게. 버블 이을 거야. 이거 올렸어. 몸에 없지. 오시기 쪽 광시 해줄게 내가.
아니 아니 아니.
바다 암수?
오케이 했어. 광시 그냥 계속 넣어줄게 맞대.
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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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이렇게 되는가 보다 계속 그냥.
아, 뭐 왜 이렇게 뭔가 찝찝하지?
제발, 처음은 전판에 다 뺐다잉.
오케이.
진짜 이번엔 클각이야. 뿔부터 잘 잡아봐. 어, 괜찮다.
잘 받고.
가자, 가자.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바로 바로.
성부 이상하게 쓰지 말고.
네.
성부 중요합니다.
아, 박이 좀 열심히 박아줄래?
이거 좀 먹어줘.
하게.
한번 올려줄게. 천천. 내가 암수할게.
지역 암수? 어, 아니, 오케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빼게 움직. 감아요.
내려와서 지역 암수.
음. 아, 나 암수 없다. 나 암수 없어.
응.
다른 사람.
괜찮아.
서버너 암수.
한번 암수.
3번 올려.
파괴.
파괴 1대. 나이스.
먹고. 너 바로 올라가고 살짝 딜 들어가요.
2버 가능해?
헤드로. 2버 하게.
토르 암수.
네.
2버 슛. 케어해줄게. 케어 안 돼?
1인도 안 빠졌으니까 그거 잘 생각하고. 1. 이대로 바로 가면 좋긴 한데. 안 밀리는 거 이거.
자.
그냥 딜해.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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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무적.
너무 좋다.
좋아, 오래 좋아, 오래.
좋아.
스킬 안 돌아 있어가지고.
이게 제일 최고의 베스트 플레이.
이거 1지파 댐감의 약딜.
3법을 가능해?
이거 그냥 바로 보내는 거라서 딜 그냥 댕감에 딜 해야 돼요, 저희.
그러니까 여기는 여긴 딜, 여긴 딜.
네.
네.
나다.
다 올려놨다. 케어 안 할 거야.
가능?
그치?
간다 바로.
비조리 암수.
처리함수.
그러니까 여기 아덴 아껴.
좀 아끼고.
아덴 딜은 하고.
아덴 아끼고.
케어 안 해. 조심하고.
씨발.
바드야.
거기에. 끝나고 안 밀리면은 저 찐무 밀면서 밀 거예요.
바다 암수.
찐무 밀자.
밀자.
3법을 올릴 거야. 바드 함수. 아, 2법으로 들어왔다.
이버로 더. 괜찮아. 바로 벌어지야.
아, 뭔가 맛이 없게 박았다.
3버 가네.
여기.
3버 올릴 거야.
아, 그래 헬정공핑.
아,
헬핑.
이거 헤드, 이거 헤드로 와요. 헤드도 안 나온지 체크 확인하자, 이거. 헤드에
오케이. 헤드로 와, 헤드로. 카운터 다 쳐줘야 돼. 카운터 쳐줘야 돼.
쳐줄게.
백 조심, 백 조심.
리볼버 암수.
아, 이게.
아니 이거는 뭐.
아, 나 안 먹었는데.
이게 약간 확정 패턴인 것 같은데?
나 살았어. 해보자 해보자.
아니 그니까 이거 볼려?
필 생각.
1생각.
이거 에스더 써야 할 듯 이건? 아닌가?
어, 써야 돼 써야 돼.
쓰자 쓰자 쓰자.
써.
사면 쓸게요 바로. 바로 쓴다 여기서.
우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바드.
반판 나가야 돼.
보드기.
다음 패턴 보고 쏠게.
아, 이거 갔다.
갔다.
안 써도 돼. 이러면 안 쓰지 마, 쓰지 마. 아예 쓰지 마.
오케이.
아, 아예 쓰지 마.
이거 성부도 안 써줘도 돼.
어떻게 쓸까? 입장실을 쓸까? 뭘 그거 할까? 입장실 아니지. 입장실 아닌 것 같아.
입장실 아니야 입장실 아니야 입장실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우리가 쓰라 하면서.
오케이. 감이라도 줄래? 3, 3지 먼저.
43.
4, 3? 알겠어.
지역 암수.
일단 43 베이스로.
나 암수 없어.
아, 맞다.
이잡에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이잡에
이잡했어 이잡했어.
양동 암수.
돈다.
이잡 확인. 이잡에 쓸게 그냥.
아,
살짝 들어갔다 내 거.
됐어 됐어 됐어.
해보자.
기록은 아니지만 그냥 해요.
아, 좀 나올 수도 있어.
나올 수도 있어요. 유령에서 생기면 돼, 유령에서.
딜할 건가요?
네, 9시로.
힐 안 뺀다고?
힐 안 빼고?
힐 빼지 말자. 이잡하고 일반
여유 되면 암수 개수 좀.
힐 빼지 마보자 그러면. 난 솔직히 좀 위험하다 생각하긴 하는데.
아니, 해야 될 것 같아 이번 판.
9시로 와봐. 그냥 바로 딜이야 바로 딜 바로 딜.
손수 암수.
패턴 하나 보고 시작해.
바로 딜이야 이거.
패턴 하나 보고.
한 패턴.
어, 한 패턴 보고.
올려.
좋다 좋다.
봐주세요.
1잡.
오케이, 가능 가능 가능.
1점 나온다 1점.
1잡 생각해 1잡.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밥죽 발리.
카운터 잘 붙어줘야 돼.
한 사람 왜 안 붙어?
어, 까줘야 돼.
아이고.
힐.
겹친다 조심하고.
37초에 나왔어 힐. 희적 희적. 성부 있어.
생각 중.
서먼 암수.
각성기 넣어줄게.
가능.
이잡에 쓸게.
도화가 보고.
저 바로 붙어요.
이거 다음 반격이야.
이잡이야.
이거 봐줘야 됨. 이거 안 됨. 이거 안 됨.
이거
감아줄게.
리볼버 암수.
그지?
이거 가능 가능.
3잡 아니 2잡 생각해봐. 2잡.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했어, 했어, 했어,
안 죽으면 이거 일반 패턴만 늦춰가지고.
3번 되지 3번 3번.
한번 다음 거 가능? 올린다.
올려.
저달 언제?
그래도?
감았어.
저달 이거 하고.
3잡 3잡 생각.
3잡 나온다, 3잡.
올림.
찐이야. 붙어야 돼.
서먼 암수 하나만.
야, 폭탄 다 던져.
이거 올린다.
폭탄 다 던져.
어.
됐어. 20. 아, 유령은 똑같은데?
뭐야, 아,
13분 00초랑?
아, 나드.
아, 근데 이러면은 처음문 때문에 안 나왔을 것 같다.
이러면 13분 15초? 막 이럴 것 같은데? 13분 15?
어? 나이스!
갱신인데?
나이스!
아, 근데 갱신 대반했어. 아.
아, 나이스.
이게 돼.
뭐야,
와, 손경경 뭐야?